건작가의 일기. <laughs> 아, 건작가의 일기가 제일 무서워 진짜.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건작가의 일기. <laughs> 아, 건작가의 일기가 제일 무서워 진짜. 2024년 4월 15일 건작가의 일기. 인싸들은 지그끼리 모여서 술 마시러 가는 금요일 밤, 라프텔에서 애니메이션 몇 편 조진 후 샤워까지 하고 나와 보이니 스마트폰에 경애하는 최고존엄 간다효 수령님의 부재중 전화가 찍혀 있었다. 현재 시각 9시 30분. 작가 사인회에 대한 압박감에 또 등 근육이 개박살나나 싶어서 허둥지둥 연락을 드렸다. 수령님께서는 지금 부산에서 온 손님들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같이 와서 노가리나 까자고 하시었다. 그리고 며칠 전 제가 한 봉지 챙겨드린 오렌지가 참 맛있었다라는 말을 덧붙이셨다. 아니, 건 작가님의 그 부모님이 오렌지를 진짜 너무 많이 보내주셨대요. 그래서 이제 집에 쌓여있다 그러더라고. 그렇다. 한밤중에 오렌지가 먹고 싶어서 그냥 전화하신 것이었다. 한밤중에 샤워도 다 했는데 부모님께서 보내주신 오렌지 박스를 열어 몇 개의 봉다리에 담고 옷을 다시 챙겨 입고 수령님께 향했다. 사무실에 도착해보니 경애하는 최고존엄 수령님과 원조 부산 사나이 호미행님, 그리고 이날 처음 보는 피카츄, 이렇게 세 명이 술판을 벌이고 있었다. 테이블에 이미 사케 한 병은 동이 났고 두 번째 사케병을 비우고들 있었다. 개씹어졌습니다. 개씹어졌고 개씹어졌고. 와, 하필 또 이런 거를. 너무 놀란 나는 정말로 내일 팅팅 부은 채로 사인회 가시려는 거냐고 여쭈어 보니 지금부터는 안 먹으니까 괜찮다라는 드립을 치셨다. 그렇게 우리들은 공화국의 미래에 대해 논하며 새벽 2시까지 술을 빨았다. 대망의 날이 밝았다. 나는 친구 한 명을 대동하여 강남 교보문고로 향하였다. 신논현역에서 이어진 통로를 따라 교보문고 건물로 들어와 보니 간청단으로 강력히 추정되는 선남선녀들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이벤트홀을 보니 웬 왕좌 하나가 떡하니 놓여 있었다. 누가 봐도 공화국 최고존엄 간다효 수령님을 위한 자리였다. <laughs> 사인회까지 대략 1시간이 남았기에 일단 교보문고 안을 돌아다녔다. 가장 먼저 베스트셀러 코너를 살펴보았다. 위대한 공화국의 국정교과서가 아직도 2위에 자리잡고 있음을 확인하고 전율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시부적고. 그런데 이때 저기 사인회 번호표 받으러 왔는데요 라는 말소리가 들렸다. 그렇다. 간청단들이 번호표를 받고 있는 현장을 목격하고야만 것이다. 괜시리 6.25 때 헤어진 이산가족 마냥 넘나 반가워서 어가나라고 할 뻔하였다. 사인회 안내 방송도 흘러나오고 서점도 다 둘러봤기에 이벤트 장소로 돌아갔다. 그곳은 아까보다도 훨씬 많은 인파가 모여있었고 강남교보문고 안은 수령님에 대한 간청단들의 뜨거운 애정으로 후끈 달아올라 있었다. 시부적고. 난 이게 다 내 줄이 아닌 줄 알았어 처음에. 야, 어떻게 이게 다 신기합니다. 사인회 시작까지 10여 분을 앞두었을 때 경애는 공화국 최고존엄이시자 국정교과서 집필자의 절친 간다효 수령님께서 호미행님 피카츄 이소다의 호의를 받아 등장하시었다. 간청단의 환호와 함께 교보문고 내부는 일시에 찬란히 빛나기 시작하였다. 수령님께서는 가장 먼저 간다효 컴퍼니 직원 동무들을 찾으시어 한 명 한 명에게 악수를 청하며 와주어 감사하다 하시었다. 그리고 마침내 공화국 최초 간다효 수령님의 사인회가 시작되었다. 간청단과 그윽하게 아이 컨택 중이신 수령님, 사인해주시는 수령님, 공화국의 선진시민답게 줄을 잘 서고 있는 간청단들의 뒷모습.
교보문고 직원들이 자 여기서 일자로 쓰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서기지 마세요. <laughs> 그러던데요. 계속. 딱히 할 게 없었던 나는 장치 동무가 사준 오로나민 C를 마시며 다른 직원 동무들과 대화를 나누었고 기념사진 한 장 남기고 집으로 돌아왔다. 건작가님이네요. 수정님 덕분에 얼굴이 부어서 블러 처리한 건작가. 왜 제 탓을 하시죠? PS 직원 동무들이 다 함께 돈을 긁어 모아 파커 만년필을 사서 유튜브 채널명도 레이저로 새겨. 어? 그새 수정을 하셨나 보네요. <laughs> 그새 글을 수정하신 것 같습니다. 예, 빠르네요. 예, 아, 그 PS 직원 동무들이 다 함께 돈을 긁어 모아 파커 만년필을 사서 유튜브 채널명도 레이저로 새겨서 선물로 드렸는데 수령님께서는 카트리지와 잉크에 어그로 끌려서 전혀 눈치채지 못하시더라. <laughs> 아, 그래? 아. 간다효 and 호기심. 아, 네네네. 아, 이제 보이네요. 아, 이런 게 써 있었구나. 형이 들고 있으니까 전자담배 같다. <laughs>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